자, 그래서 제가 우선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하남지라고 되어 있죠. 하남지. 하남지라는 게 뭘 뜻할까요? 우선은 그걸 좀 살펴보겠습니다. 저희가 하남, 하남이라고 하면은요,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 이게 성의 경계인데요. 자, 요렇게 생긴 게 이게 하남성입니다. 하남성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, 요게 이제 하남성이고, 하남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 하남성을 뜻하죠. 그리고 이 하남의 기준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이 황하입니다. 이 황하의 남쪽에 있다 그래서 여기를 하남 또는 여기도 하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예, 하남 또는 하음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, 어, 사서에 보면 이 하남 말고도 또 하나의 하남이 더 있습니다.